단리 오 퍼센트 확정연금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? 그 첫 번째는 지나치게 과도한 사업비를 뗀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적립형 같은 경우에는요, 연금 개시 전에 보증비용으로 십 년 이내 십 년 초과 다 뗍니다. 매년 보험료 총액의 일정액, 그 다음에 매년 특별계정 적립금의 일정액을 떼고요. 연금 개시 후에도 뗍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사업비도 뗍니다. 그렇다면 과연 회사는 어떤 노림수가 있을까요? 중도 해약 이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연금 개시 시 일시금을 수령해도 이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조기 사망한다, 연금을 받으면서. 그랬을 때 연금 낙전 수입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. 오로지 이 상품은요, 장기 유지하면서 연금을 받을 때만 오 퍼센트 단리 확정금리를 적용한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요, 연금은 장기 유지하기가 굉장히 곤란하죠. 금융상품은 금융회사를 지금까지 성장시킨 수단입니다. 소비자들의 가입으로요. 따라서 다른 대안이 있다면 연금이 아닌 은퇴재산 축적을 위한 투자가 절실합니다.